자, 오늘 샤우팅할 말씀은 5절입니다. 사도행전 28장 5절 말씀 우리 힘차게 샤우팅합니다. 시작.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사도행전 28장 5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함께 읽은 귀한 말씀을 가지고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참 신비로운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던 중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또 뱀에 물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인생을 보면 사건의 연속이죠. 이런 일이 있으면 또 다른 일이 또 일어나면서 계속 어려운 일이 있는데, 그런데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서 조금도 상함이 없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의 일들로 만들어 주시는 은혜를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조금도 상함이 없는 은혜를 경험하려면 어떻게 하는가? 첫 번째는 뭐냐면 상함처럼 보이는 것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3절 시작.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자, 여러분, 바울은 사도라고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제 물에 젖어서 이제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무를 주워다가 불을 피우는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섬김의 자리에서 독사의 공격을 받는 거죠. 이게 불을 지피니까 따뜻하니까 뱀이 나왔나 말이에요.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인데도 독사에게 물리는 일을 겪게 되죠. 예. 자, 풍랑을 만난 사건도 있고, 게다가 배가 파손이 됐는데, 그런데 겨우 섬에 도착했는데 설상가상으로 독사의 공격을 당합니다. 자, 하나님께 순종해 복음을 전하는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향해 땅끝 비전을 향해 가는 사람에게도 또 다른 고난은 올 수 있습니다. 옵니다. 예. 게다가 거기 있던 사람들이 뱀에 물린 바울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뭐 그 마을에 그런 전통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뭔가 섬기고 수고하고 또 풍랑을 만난 사건을 통과하고 하는 그런 모든 일들을 겪고 간신히 간신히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섬기고 또 그 안에서도 수고하고 애를 쓰지만 거기 안에서도 또 다른 오해와 공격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다에서는 살아났지만 결국 공의가 그를 살려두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마을 사람들이 바울을 또다시 공격하는 거예요. 그 마을 전통에 뭐가 있었냐면 뱀이 어떤 사람을 딱 물으면 이 사람은 살인한 범죄자구나라고 점치는 것 같은 그런 전통이 그 마을에 있었던 거죠. 근데 사도 바울이 불을 지피다가 아니 섬기면서 그냥 장작도 갖다 놓고 불을 지펴서 사람들을 따뜻하게 하고 있는데 독사가 나타나서 사도 바울을 탁 물으니까 거기 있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사람이 범죄자다. 이 사람이 살인한 자다. 그렇게 누명을 씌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공의의 여신인 디케라는 여신이 그런 사상들이 있어서 뱀에 물리면 이 사람이 범죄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은 그러니까 사건 단편만 보고 쉽게 다른 사람들 정죄하고 고난을 마치 죄로 연결시켜서 저 사람은 죄를 졌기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상함처럼 보이는 사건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바울에게 내가 로마로 가서 증언해야겠다라는 그 약속을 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그 약속을 믿고 있는 이 바울에게는 이 뱀에 물린 것에 이 사건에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든 상관이 없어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는 반드시 하나님의 그 사명을 이루며 간다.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이 독사의 사건은 바울을 망하게 하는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드러내는 과정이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아니 그 요셉 같은 경우도 보면 억울하게 감옥 가고 뭐 형들에게 뭐 미움 당하고 노예 생활하고 보디발의 아내 모함 당하고 감옥까지 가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렇게 보면 뱀에 물린 것 같은 사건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과정을 통해서 결국에는 애굽의 총리를 만나게 되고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셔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사건들이 소망이 없고 비전이 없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처럼 아유 재수가 없네, 아유 저 사람이 뱀에 물렸으니까 범죄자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꿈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광풍을 만난 사건이든 뱀에 물린 사건이든 그런 거 상관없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의 길 걸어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명이 끝나기 전까지는 죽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인으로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과 사고는 우리의 끝이 아니라 사명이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표지가 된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적용 질문 드립니다. 지금 내 인생에서 상함처럼 보이는 사건이 무엇입니까? 나는 그 사건을 단순히 벌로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여러분, 꿈과 소망이 있는 사람은 이 모든 것을 과정으로 보고 하나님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조금도 상함이 없는 은혜를 경험하려면요. 자, 이 상함 가운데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자, 바울이 독사에게 물렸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과장된 반응으로 이제 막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자, 사도 바울 보세요. 믿음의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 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자, 바울에게 이제 물렸어요. 이 바울이 뱀에게 물린 모습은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사건인 거예요. 저 사람이 범죄자야. 저 사람은 이제 죽을 거야. 막 이렇게 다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바울이 단호하게 뱀을 떼어버려서 불 속에 던져버립니다. 뭐 뱀에 물렸다고 막 바울이 소리를 지르거나, 아, 나 물렸어, 이제 큰일 났어, 공포에 휩싸여가지고 막 오두방정을 떨고 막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사도 바울이 지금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바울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바울이 강한 사람이라, 아니 체력적으로 강한 사람이라 지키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있으니까 강해지는 거예요. 이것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땅끝 비전을 주셨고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언해야 하겠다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어떠한 독도 그 생명을 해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죽겠다고 기다리고 있지만 하나님은 조금도 상함이 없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섬 사람들이 바울이 이제, 여러분 뱀에 물리면 어때요? 안 물려봐서 <laughs> 모르시죠? 뱀에 물리면 독 때문에 이렇게 몸이 부풀어 오르거나 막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나 그리고 또 뭐 갑자기 뭐 쇼크 상태가 오든지 거품을 물고 쓰러져 죽던가 뭐 이런 상황이 되는데, 보세요. 사람들은요, 저 사람이 죽나 안 죽나, 죽나 안 죽나 오랫동안 기다려봐요.
그러니까 뭔가 대책을 세워주던가 아니면 같이 기도해주던가, 지금 환난 당했으니까 그냥 함께 믿음으로 함께 해줘야 되는데 딱 물렸잖아요. 사건 터졌잖아요. 그러면 아, 저 사람 이제 어떻게 되나 하면서 지켜본단 말이에요. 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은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뭐라 그래요? 그를 신이라 하더라. 여러분, 이게 이 6절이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모습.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뭐냐면 이제 사건이 터졌어요. 뭔가 이렇게 병에 걸렸어요. 뭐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하면서 지켜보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솔직히 얘기하면 우리가 할 게 없어요. 응? 누가 병에 걸리거나 어려움을 당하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셨으니 기도의 자리로 나오고 하나님 앞에 더 부르짖는 거예요. 응? 어떻게 되나 그냥 가만히 지켜보는 게 아니라 혀만 차면서 아유 어떻게 딱하네 하면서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돼요. 예. 근데 보세요. 오래 기다려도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 도리어 뭐라 그래요? 신 아니야? 저 바울 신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아주 극에서 극을 가는 거죠, 완전히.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참 우리 생각해야 될 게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이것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게 기준이 되어야 돼. 조금도 상함이 없다라는 것은 육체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의 영혼까지도 지금 지켜주시고, 사도 바울은 비전과 꿈이 있는 사람이니까 반드시 로마까지 가야 하니까 지금 풍랑을 만나는 사건이든 뱀에 물린 사건이든 하나님이 살려주신다, 조금도 상함이 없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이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도 자기의 생명보다 복음과 부활의 소망을 더 확실히 붙잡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독사에 물려서도 독이 퍼지지 않고 하나님께 살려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는 바울의 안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예요. 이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솔직히 얘기하면 불안전한 세상 속에 살아있어요. 살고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인생이, 인간의 인생이라는 것이 유한하잖아요. 우리는 병에 걸리든 어떻게 되든 뭘 하든 한 번 사는 인생에 한 번 태어나면 죽게 되어 있거든요.
맞죠? 맞죠? 그렇지만 우리는 영원히 사는 영생의 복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육신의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정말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에게 내 안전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안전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지지 않느냐. 여러분의 개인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비전과 꿈이 이루어지느냐 안 이루어지느냐, 이것이 지금 더 큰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그러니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조금도 상함이 없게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지금 이러다 망하겠다, 이러다 죽겠다라고 두려워하고 있는 영역은 무엇입니까? 예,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살다가 독사에 물렸다는 상황 속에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여러분 두려움에 휩싸이지 말고 사도 바울처럼 믿음으로 독사를 떨어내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조금도 상함이 없는 은혜를 경험하려면요, 상함의 자리도 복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하나님은 지금 상함의 현장을 사역의 현장으로 바꾸고 있어요. 자, 이게 놀라운 건데요. 상함의 현장을 뭐로 바꿨다고요? 사역의 현장으로. 자, 폭풍을 만난 사건, 자, 독사에 물린 사건 후에 하나님은 이 바울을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었던 보블리오라는 사람의 집으로 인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사건이 없었으면 보블리오를 만날 수도 없었던 거죠. 근데 뱀에 물렸는데도 살았으니까 사람들이 신 아니야? 신 아니야? 막 이런 상황이 되니까 이 보블리오라는 사람의 집에 초대를 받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뱀에 물려서 밤에 물렸는데도 살았다는 거는 엄청난 기적 같은 사건이 된 거죠. 자, 그래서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그러니까 그곳에서 바울이 이제 보블리오가 이 사도 바울을 친절하게 모신 이유가 있단 말이죠. 그건 뭐냐면 이 보블리오 아버지가 병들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기도해서 병을 고치는 기적이 일어나는데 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며. 자, 여러분 보세요. 광풍을 만난 사건, 독사에 물린 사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멜리데 그 섬에 도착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건들을 통해 복음이 전해지고 생명을 살리는 그런 사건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리어 내게 닥친 환난이 많은 사람의 치유와 섬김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보블리오의 부친의 치유와 소문을 듣고 그 섬의 다른 병든 자들도 찾아와서 바울에게 찾아와 고침을 받습니다. 이게 소문이 막 났나 봐요. 이제 9절 말씀 보니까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어떻게 해요? 고침을 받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사건, 한 가정에서 시작해서 어떤 섬 전체가 복을 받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섬 사람들은요, 바울 일행을 후하게 대접하고 다시 항해할 수 있도록 모든 필요를 채워주는데 10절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후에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예, 그러니까 그동안에 고생을 하나님이 보상해 주듯이 섬 사람들에 의해서 바울의 일행을 극진히 섬기는 사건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보세요. 광풍 만난 사건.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불행한 거죠. 게다가 섬에 왔는데 뱀에 물려요. 독사에 물린 사건. 개인적으로 엄청난 사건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건이 고난의 자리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사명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니 하나님께서 그 바울의 상함의 사건을 다른 사람의 상함도 고치게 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의 사건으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실 뿐만 아니라 지켜진 그 우리를 통해서 주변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한 그 고통과 사건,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있던 교회에 김영자라는 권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암 투병 중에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그 은혜에 너무나 감사해서 자기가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보니까 암 투병 중인 환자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몰랐는데 조금만 이야기하다 보면 다 이렇게 질병이 있고 고난이 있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약간 이렇게 외진 곳에, 도시 외진 곳에서 이제 농사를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생명 살려주셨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면서 자기가 농사진 유기농, 너무나 좋고 너무나 신선한 그런 음식으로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는 매월 한 번씩 베데스다 기도회를 만들어서 암 환자들만 초청하는 거예요. 암 환자들만 전부 다 초청해가지고 목사님, 이제 담임 목사님 돌아가면서 이제 교고 목사님도 초청해가지고 수요일마다 낮에 예배 끝나고 간절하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기도 해주고 안수기도 해주고 거기에는 막 별의별 환자들이 다 있어요. 저는 정말 듣도 보지도 못한 암 환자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암 환자들이 같이 막 눈물로 함께 기도하면서 그리고 난 다음에 마치고 난 다음에 그 김영자 권사님이라는 분이 자기가 손수 만들어 온 유기농 음식을 같이 나눠 먹는 거예요. 이분이 그렇게 섬기는 거예요.
근데 이 섬기는 게 뭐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지금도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이분이. 근데 그걸 계속 사역을 감당하니까 여기 있던 이 암 환자들이 막 소망을 갖는 거예요. 희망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기도하면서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는 역사를 함께 경험하게 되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 그리고 우리 함께 믿음의 길 걷는 우리 백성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광풍 만난 사건이 올 수 있어요. 뱀의 독사에게 물린 사건이 올 수 있어요. 그게 질병이든 아니면 어려운 상황이든 사건이든 그럴 때 거기서 무너지지 말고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선포하고 함께 위로하고 기도할 때 그 공동체 안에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광풍 만나셨습니까? 독사에게 물리셨습니까? 그것이 나에게 믿음의 기회가 되고 살 수 있는 소망이 되고 하나님께서 저 땅끝을 향해 갈 수 있는 비전과 소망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통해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겪는 상처와 고난 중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누군가를 위로하고 섬기라고 부르시는 영역은 어디입니까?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을 발견하며 믿음의 길 걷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 폭풍을 만난 사건, 독사를 만난 사건 가운데 조금도 상함이 없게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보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폭풍 만났을 때 힘들고 어려웠을 것이고 독사에게 물렸을 때 너무나 당황하고 두려워 떨렸겠지만 그러나 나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땅끝 비전이 있기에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믿음으로 걸으니 하나님께서 그 섬 안에서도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 인생의 길에 어떤 사건과 상함 속에 하나님 내 마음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나에게 왜 이렇게 힘들고 답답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라고 원망과 불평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두려움과 원망 대신에 감사와 아버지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셔서 또한 우리가 겪는 고난과 상처가 나만의 아픔으로 끝나지 않고 누군가를 위로하고 살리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의 길 걸어가는 우리 새벽의 용사들 그리고 모래내 교회 모든 성도들 특별히 환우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